십일월 십일 화요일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 기도드리시면서 우리 주님께 이 하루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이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발걸음을 주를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주께 가까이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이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은혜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우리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아멘. 아, 히브리서를 처음 받아봤던 그 첫 독자들, 첫 성도들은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일상은 녹록지 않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일 세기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겪었던 많은 시험과 박해, 심지어는 신앙을 포기하고자 하는 상황까지 직면했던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 다시 말해서 히브리서 첫 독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외부 그리고 내부에서 만만치 않은 공격이 매일 그들에게 있었고 위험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위험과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 속에서 그것을 가지고 믿음으로 이 어려움을 승화시키는 형제 자매들도 있었지만 그와 반대로 오히려 그로 인하여서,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배교하거나 주님을 멀리하고, 그리고 지금 내 나의 신앙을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계속 지켜야 하나 지키지 말아야 하나라는 어려움 속에 있었던 형제 자매들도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히브리서는 심한 시험과 박해를 겪고 있는 모든 성도들, 배교, 그 다음에 부정, 그 다음에 떠나가 버리는 성도들에게도 허락해 주시는 말씀이었고, 또 믿음의 닻을 굳건히 내려서 이 어려움의 환난을 끝까지 승리하고 있는 그 성도들에게 양쪽으로 동일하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허락해 주시는 권면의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 히브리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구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스크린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 첫 번째 구조는 일 장부터 십 장 십팔 절까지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그리고 십 장 십구 절부터 마지막 십삼 장 이십오 절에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가에 대한 이 큰 두 기둥으로 히브리서가 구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상 이단들이 줄기차게 공격하고 있었던 내용, 교리적인 내용, 기독론, 창조론, 구원론, 성경론, 기독론, 창조론, 구원론, 성경론, 이것을 계속 줄기차게 공격을 하고 있었습니다. 뒤집어서 말한다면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개인과 우리 교회에 끝까지 보루로 붙잡아야 되는 것, 기독론, 창조론, 구원론, 성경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 히브리서의 첫 번째 독자들의 삶의 현장, 서로 시차가 있고 공간의 차이가 있지만 우리는 각자 위치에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예수님, 지금 우리 이곳에서 예수님 믿는다고 우리를 잡아가거나, 잡아가거나 육체적인 고통을 주진 않습니다. 그러나 진리가 점점 점점 혼탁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히브리서는 지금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귀한 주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며, 또 이 귀한 진리의 말씀 통하여서 우리 삶의 견고한 진을 세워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우리가 읽은 오 장은 사 장부터 칠 장, 그러니까 다시 말해 첫 번째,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한 말씀 중에 한 부분입니다. 그 중에 사 장부터 칠 장 사이에 있는 이 오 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성, 예수 그리스도는 최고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월하십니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오 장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월하십니다, 탁월하십니다, 누구와 견주어서 인간 대제사장, 아론의 후손 대제사장에 비하여서 탁월하시고 우월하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아론의 후손 대제사장의 직무의 조건을 이야기해 주면서 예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일 절을 보시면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 택한 자이므로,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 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대제사장의 조건이 무엇인지를 말하면서 그것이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사람 중에서 택한다입니다. 여러분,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히브리서를 처음 읽고 있는 첫 독자들, 처음 편지를 받아들인 이 사람들의 상황이 어떻다고 그랬지요? 감옥에 갇히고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매질을 당하고 이제는 믿음을, 신앙을 갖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회의가 들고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드는 그때에 이 말씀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대제사장의 직무는요, 사람에서 사람에서 뽑았다라는 것. 대제사장의 직무는 백성들 대신 지성소로 나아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입니다. 인간의 연약함과 죄를 알아야 하고, 그렇기에 백성들과 함께 삶의 현장에서 몸을 부대끼며 살아가는 사람이어야만 대제사장의 역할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백성들의 아픔과 백성, 백성들의 슬픔을, 기쁨을 다 알고 나도 나의 삶의 현장에서 동일하게 비슷하게 경험하고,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 백성들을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대제사장의 첫 번째 직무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인간 중에 택하야 하는 이유, 이 절에 보시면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예, 맞습니다. 대제사장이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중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징검다리 역할을 해야 되는데, 대제사, 대제사장이 고난도 없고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다라면 어떻게 백성과 하나님과 연결시킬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에 우리는 이 대사장, 대제사장의 첫 번째 직무를 통해서 발견되는 것은, 이 대제사장의 예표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과 같이 똑같은 몸을 입으시고 오셔서 우리가 경험했던 슬픔, 아픔, 고통, 기쁨 모두 예수님도 동일하게 경험하셨습니다. 그러시기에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속사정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실 때도 뜬구름 잡기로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내 일처럼 간구하실 수 있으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대제사장은 백성과 하나님 사이를 이어주는 중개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일 절 중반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일을 속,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예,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께 속한 일이라는 우리 글 성경에 나온 저 원문의 의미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무엇입니까? 예배 아니겠습니까? 예, 예배를 하나님을 위하여서 드리는 것, 동시에 예배를 사람을 위하여서 하나님과 막힌 담을 헌, 헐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 저와 여러분들은 궁극적으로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예배할 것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드릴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가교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대제사장의 직무에 있어서 우리의 직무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 예배하는 자입니다. 예배드리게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셔서 아직도 믿지 않는 영혼들을 하나님과 연결시킬 수 있는 가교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저와 여러분들 통하여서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이 자녀들을 하나님과 연결시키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 휄로쉽 교회에서 그리고 우리 일터에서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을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제사장의 역할, 그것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의 고백처럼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우리에게 허락하신 직무입니다. 세 번째, 제사장의 직무에서 살펴봐야 될 것은 삼 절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우리는 여기서 인간 대제사장 아론과 우리의 큰 제사장이신 예수님과 아주 큰 차이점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자신을 위하여서 드릴 제물이 필요 없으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인간 대제사장 아론은 자신을 위하여서, 자신의 가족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제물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제사장, 큰 제사장이신 예수님은 필요 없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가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아론 계열의 대제사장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 먼저 자신부터 하나님께 성결하면서 제사를 지내야 됩니다. 그래야 속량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제사장, 우리의 대제사장, 우리의 큰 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모든 죄들을 다 받아 그것으로 인하여서 회복시키시며 용서시키시며 속량시킬 수 있으신 어린 양이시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대제사장의 직무를 사 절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다. 예, 대제사장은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제사장은 온전히 하나님께 임명, 하나님께 appointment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지명받는 것입니다. 그래야 온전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근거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 잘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들을 택하실 때요, 못 쓸만한 것이 있어서 그 사람들을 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무슨 특별한 무엇이 있어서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것이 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어쩌다 이렇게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 이렇게 귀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가만히 제 자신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저의 동창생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저의 동창생들, 지금도 연락하고 지내는 동창생 중에 목회자가 저밖에 없더라고요. 아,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 동창생 중에 저보다 더 뛰어나고 저보다 더 공부 잘하고 저보다 더 많은 재주가 있고 탤런트가 있는 아무 아무개는 안 쓰시고 왜 저같이 부족한 사람을 쓰시나요? 결국은 제가 받은 답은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방정식 아니고는 답을 낼 수가 없음을 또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부르심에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드리며 옳은 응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라 쓰고 우리는 은혜라 읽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서를 처음 읽는 독자들, 그들의 어려운 상황, 그들의 힘들고 처절한 상황, 공공에 몰려 매질도 당하고 감옥에 갇혀있는 현실 속에서 성령 하나님은 그 형제 자매들에게 히브리서를 통하여서 귀한 은혜를 주시고 견고하고 흔들리지 말 것을, 왜냐하면 너희들은 제사장이다. 내가 너희들을 불렀다. 너희들은 이 시대의 제사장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 허락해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허락해 주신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본문 오 장 말씀 전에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이 제게 마음속으로 너무나도 은혜가 되었습니다. 한번 말씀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여러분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신다 하십니다.
저 큰 대제사장이 계신답니다. 있으시답니다. 없으신 게 아니시라. 얼마나 제게 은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렇지, 나에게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계시지. 비록 나는 지금 히브리, 히브리서를 처음 보는 성도들의 상황과 같이 외부의 어려움은 없지만, 그러나 나의 심리적이고 나의 모든 상황 속에서 어려움 속에 나에게도 있는데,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나에게 대제사장이 계시다. 나에게 대제사장이 있으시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우리의 큰 대제사장, 우리의 슬픔과 염려와 근심을 경험하셨던 우리의 큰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지금도 우리에게 사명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대제사장이 계시는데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에 말씀을 붙잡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나를 잘 알고 계시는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제사장으로 부르심 우리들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징검다리의 삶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휄로쉽교회 온 성도님들 한마음 되어서 구원의 방주의 사명 감당하게 하소서. 우리 통성으로 합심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잘 알고 계시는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오늘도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주님, 어떤 상황 속에서, 환경 속에서 대제사장이 계시는데, 대제사장이 계신다, 이 믿음 가지고 비록 나의 삶 속에서 내가 어렵고 힘든 현실 속에서, 그러나 하나님 대제사장이 나의 곁에 계시는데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믿어서 부르신 가정과 교회와 일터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께 연결시킬 줄 아는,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대제사장의 삶, 제사장의 삶, 징검다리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휄로쉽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휄로쉽 교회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드리는 대제사장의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로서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환우들에게 함께 하시고 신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대제사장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나의 모든 사정 다 알고 계시는 주님께 맡기며 의뢰하며 오늘도 믿음의 마음으로 용기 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이시요 우리의 소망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